어, 가을 상품으로 한껏 멋을 부려봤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입은 거는 그 셔츠형 원피스예요. 셔츠형 원피스인데 여기다가 뭐, 어, 셔링을 넣거나 <coughs> 벨트를 넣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요. 어, 로브로도 입을 수 있고, 또한 이렇게 셔츠처럼 이렇게 원피스 앞에 단추를 쭉 있어서 단추 여밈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셔츠형이라고 원피스. 근데 음, 로브로도 가능해요. 근데 제가 차마 여기를 벗어서 안에 지금 <laughs> 슬림만 입었기 때문에 벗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다른 옷을 입었을 때 한번 걸쳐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장은 길고요. 기장은 길어요. 길고, 어, 제가 이제 그 마부츠를 신었는데 마부츠랑 같이 이렇게 신어도 상당히 세련되고 이쁘네요. 어, 인견이고요. 인견인데 그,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 모자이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시중에서 그렇게 쉽게 볼 수 없는 인견. 그래서 지금부터, 어, 가을까지 충분히 바바리처럼도 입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 상당히 색감도 이쁘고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모자이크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색감이 상당히 이뻐요. 그래서 감물을 오랜 시간 발색을 했고요. 오랜 시간 발색을 하다 보니까 그 안 속에 이렇게 감춰져 있는 그 감물색이 발색이 잘 되면 그 주황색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 느낌에, 어, 그린을 넣고, 음, 그 제가 쪼골하고 또 메리골드를 넣고 뭐 이제 다양하게 해서 그린을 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쪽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청, 청록색? 청록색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염색의 그 오묘한 색감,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폭을 좀 넓게 했고요. 이거는, 어, 육육칠칠 가능하세요. 육육칠칠 가능하시고요. 소매는 요즘에는, 어, 그렇게 길게 안 입더라고요, 소매들을. 그래서 여기 이제 카우스를 넣어줬고요. 이렇게 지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걷어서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걷어서 입으셔도 되고, 팔을 이렇게 살짝 올리셔서 사, 살짝 올리니까 여기가 좀 이렇게 좀, 그, 좀 가을 느낌 나나요?
음, 이제 이거 이제 앞으로 계속 <clears throat> 어, 가을 상품으로 계속 나올 거고요. 랩 치마 바지, 랩 바지죠. 요 앞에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했고요. 어, 티는 어, 지금 뭐 늦가을까지도 이 티는 많이들 입죠. 칠 부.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 어, 이번에 이제 요 베스트를 좀 롱으로 해봤어요. 저 이제 워낙 또 롱 베스트 좋아하고요. 어, 제가 또 이 원단을 상당히 좋아해요. <clears throat> 바지 입고 이렇게 롱 베스트. 근데 이 원단은 소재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제가 이 원단을 좋아해서 이 원단을 조금 갖고 있는데도 이제 워낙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어, 감무를 했고 쪽을 했는데 그 뭐라 그럴까요? 요 안에 감춰져 있는 그 색감이 그 굉장히 좋아요. 그 문양이, 색감하고 문양이 굉장히 오묘한 느낌? 그래서 이게 아마, 어, 봄에도 아마 약간 디자인은 비슷한데 이제 색감만 조금 다른데요. 이것도 봄에 나오자마자 정말 순식간에 없어졌어요. <laughs> 근데 이번에도 이제 똑같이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위에는 맞고 옆에 이렇게 좀 이렇게 통이 좀 넓게, 어, 기장도 상당히, 어, 길게 했어요. 기장을 좀 길게 해야지 좀 더 이쁠 것 같아서, 어, 봄에도 기장을 좀 길게 했더니 역시 기장이 긴 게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디를 해봤더니 <clears throat> 역시 잘 어울리네요. 그래서 뭐 여기다가 어울리는 뭐 스카프 같은 거 따로 하셔도 되고, 상당히 그게 멋스럽더라고요. 아, 조금 <clears throat> 여름이나 겨울이나 사계절이 다 이쁜 게 쪽 같아요. 이제 그 쪽이 다 사계절을 다 입지만 그 <clears throat> 봄에 입는 쪽색하고 여름에 입는 쪽색하고 가을에 입는 쪽색하고 뭐 이렇게 사계절의 그 쪽색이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근데, 어, 이렇게 제가 쪽으로 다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도 자기네들끼리 너무 잘 어울리죠. 음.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음, <clears throat> 원피스처럼 입으셔도 돼요. 여기 안에다가, 어, 이제 긴팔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근데 어, <laughs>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항상 반해요. 본인이. <laughs> 그 정도로 이것도 참 마음에 드는 옷이에요. 제가 아, 나 옛날처럼 이렇게 옷 이거 안 하고 염색 안 하고 멋만 부리고 다닐 때처럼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아, 이 옷을 입고 이런 걸 좀 시선 집중하면서 뽐내고 싶은 그런 느낌? 그 시절로 다시 가고 싶은 느낌? <laughs> 음, 근데 정말 이 옷 너무 이뻐요. 어, 카라도 그렇고요. 문양도 그렇고요. 이, 이 느낌을 참 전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가까이 본 것보다도 멀리서 본 게 더 멋있다 하는 느낌. 음. 그래서 이 베스트는 제가 여러분에게 십팔만 원? 십팔만 원 해드리면 엄청 착한 겁니다. 입어보셔야만이 진가를 느낄 수 있을 거. 음. 너무 좋아요. 자기 거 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럼 너무 웃기지만요, 정말 좋아요. <laughs> 어, 이렇게 정말 어, 사이즈는 한 이것도 역시 뭐 육육칠칠, 어, 그 정도 입으셔야 좋을 것 같아요. 육육칠칠. 어. 그 아까 그 가디건을 제가 아까 로브 입으셔도 이쁘다 그랬잖아요. 그쵸? 이렇게 오픈하고 입으셔도 너무 좋죠. 오픈하고 입으셔도. 음. 이거는 뭐 지금은 원피스로 입지만 조금 있으면 완전 바바리죠 뭐. 음. 촥 휘날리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걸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소매 이렇게 살짝 올리고. 음. 저건 저거대로 멋이 있고 요건 요거대로 멋이 있죠. 근데 이제 조금 더 이게 또 재밌는 거는 지금 이제 원피스로 충분히 입을 수 있죠. 충분히 즐길 수 있고요. 가을 조금 들어서서 조금 가을이 살짝 아주 깊지는 않아도 그런 때 이렇게 바바리처럼 로브 가디건으로 이렇게 딱 입으시지 않은 관계로 이렇게 원피스를, 민소매 원피스인데 안에 이렇게 이제 칠부티를 입었어요. 칠부티를 입었고요. 어, 지금 뭐 이렇게 티 안 입고 요거만 입으셔도 괜찮아요. 아니면 이렇게 캡소매 반팔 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쪽색인데 그 파랑이 많이 들어간 그런 쪽색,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것도. 저희가 이제 그 제가 가장 많이 올해 판매한 베스트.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음. 근데 저는 지금은 어, 가을을 생각해서 초가을에 들어섰을 때 이렇게 티를 입으시는 거고요. 아, 초가을도 아니고 한 중, 조금 가을이 살짝 깊었을 때. 근데 그렇지 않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에다가 아무것도 아니고 그 탑 있고요. 여기 살짝 이렇게 캡까지 오는 거, 아니면 그냥 끈달리 그거 입고 이렇게 원피스 입으시고 베스트 걸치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저기 하고 나면 이렇게 티사스 입고 이렇게 입고요. 뭐 남방을 입어도 되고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거는 사이즈, 이거는 오육육 입으시면 되고요. 오, 오, 오 반 육육 반 이 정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베스트는 어, 아무데나 걸치셔도, 요 베스트만 생각하셔도 모르긴 몰라도 정말 본전을 빼고도 남습니다. <laughs> 무슨 약장사 같으네요. <laughs> 본전을 빼고도 남을 정도로 어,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살짝 센스 있게 여기다가 수를 이렇게 놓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같이 패치를 달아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입으시고, 저는 지금 이제 여기다 이제 어, 마부츠를 신었지만 여기다 뭐 그냥 그 로퍼 신으셔도 이쁘고요. 저처럼 이렇게 그냥 한 번씩 이런 신발 신는 것도 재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앙상블은 이십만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어, 여름 아니 이제 가을이 되면은 보통 보면 베스트를 많이 찾으셔요. 긴 베스트, 짧은 베스트. 근데 이제 어, 지금은 아직은 뭐 그 인견으로 많이 했어요. 그래도 이제 더위가 좀 늦게까지 간대요, 올해는. 그래서 좀 했고요. 중간중간 이제 린넨도 했고 실크도 했고, 이제 봄에 굉장히 많은 분이 찾아주셨는데 정말 미처 제가 다 이렇게, 이렇게 좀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전해드리지 못한 그 옥사 베스트. 옥사 베스트도 굉장히 인기 좋았죠. 그래서 그 옥사 베스트는 지금 염색이 한 일 차 끝났어요. 그래서 다양한 색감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구월 전시에 이제 출품하는 그런 전시가 있는데, 거기 전시라니까 이렇게 이제 출품할 그런 것이 한 군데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그 옥사 베스트를 좀 이렇게 시리즈로 한번 내볼까 하는 생각을 해서 지금 옥사 염색을 굉장히 많이 해놨어요. 제가 에코도 해놨고 다양한 색깔로 해놨고, 그래서 그 여러분들 그 베스트, 음, 제가 가까이 가볼까요? 요렇게 나뭇잎을 얹어서 에코 염색을 했어요. 티사스인데 이렇게, 음, 여기는 이제 블랙잭이라는 그 수입나무를 했고요. 이제 유카립투스를 했는데, 유카립투스에 저기가 좀 강해서 그런지 까맣게 나온 부분도 있긴 한데요. 또 그게 또 그 나름대로의 멋이죠. 근데 이제 여기는 핑크빛이 도는 보라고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그 회색빛이 도는 랩치마예요. 이거는 어, 제가 좋아하는 치마예요. <laughs> 저는 이런 치마 좋아해요. 랩치마, 플레어 스카트 이런 거. 어, 그래서 이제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여기다는 이렇게 끈으로 묶음을 할 수 있게끔 했고요. 어, 아, 제 머리 좀 한번 정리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데 머리가 엉망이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숄처럼 이렇게 마스카프를 해도 이쁘고요. 이렇게 얹으셔도. 전 정말 주머니에 손 참 잘 넣어요. 그죠? 포켓. <laughs> 그래서 제가 만드는 옷에는 불가피하지 않는 다음에는 주머니가 있답니다. 어, 이게 이제 시니어들 같아요. 저희 나이가 되면은 어, 손에 갈 곳을 잃어버려서 그러는지, 왜 그러냐면 어, 이 젊었을 때는 막 숄더백이나 뭐 이렇게 가방 같은 거 백 막 잘 들고 다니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그런 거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안 들고 다니다 보니까 어떨 때 손이 갈 곳을 잃어. 그래서 그런지 본래 저는 또 젊어서부터도 손을 잘 집어넣어요, 주머니에다가. 그래서 좋아해요. 그래서 주머니에다가 손 잘 집어넣고, 음, 아무튼 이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요 플레어 스카트는 어, 사이즈에 크게 구애받지 않아요. 오오 육육 칠칠 뭐 이렇게 가능하세요. 그래서 기장은 역시 좀 길게 했죠. 어, 길게 해야 좀 더 드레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티는 육육이고요. 이거는 오오, 오오는 뭐 안으로 이렇게 막 팍 당겨서 입으면 한 오오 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어, 칠칠까지 가능하세요. 그리고요. 어, 제가 먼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천연염색은 더군다나 이제 내가 한 <laughs> 옷이잖아요. 그런 거는 <clears throat> 어떻게 코디를 해도 다 잘 어울려요. 그게 이제 장점이에요.
이렇게 다 보라가 섞여 있지만 이제 톤이 전부 조금 조금씩 다르죠. 어. 제가 앞전에 보여드린 원피스의 베스트가 이렇게 참 다양하게 연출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고요. 또한 셔켓으로 입어도 이뻐요. 여기다가 제가 짙은 셔켓을 입어볼까요? 핑크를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으셔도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죠. 음. 이렇게 셔켓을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고요. 음, 걷으셔도 되고요. 음, 뭐 다른 색 입으셔도 이쁜데 여기다가 롱 베스트를 한번 걸쳐 볼게요. 아, 사실은 이, 제가 이 린넨은 어, 가을 상품으로도 물론 준비했는데 여러분에게 이렇게 세일을 못 드리는 게 린넨 값이 워낙 비싸요. 여기 이렇게 입으셔도 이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잘 어울리죠? 요거랑 음, 이렇게 입으셔도 이뻐요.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고 음, 롱 베스트를 걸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그 아래까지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단을 설치를 했더니 걸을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게 좀 그러네요. 상당히 거슬리네요. <laughs> 어, 이거는 실크로 염색을 한 거고요. 음, 이렇게 실크를 걸치셔도 이뻐요. 뭐, 요, 요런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걸쳐도 손색이 없죠. 바지에 입어도 이쁘고요. 약간 광택이 살짝 있는데 그 색감이 보여드릴게요. 이런 색감이에요. 이렇게 화사한, 어, 좀 은은한 맛이 있죠. 이렇게 그린을 좀 많이 품고 있고요. 그래서 많이 그 톤 다운 됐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보라색 스카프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건 이제 제 생각인데 여기다가는 요거보다는 약간 좀 가벼운 실크 그런 느낌의 스카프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 스카프도 이쁠 거예요. 요거는 이제 에코를 했어요. 제가 그린에다가 이렇게 에코를 했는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보면 이렇게 입으셔도, 그죠? 베스트에. 왜냐면 여기에 같은 색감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까베기 트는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어, 이 실크 여기 이제 안감도 저희가 제가 이제 실크를 넣었어요. 녹색으로 해서. 그래서 어, 이 베스트는 제가 여러분에게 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드리면 되고요. 음, 보라색. 제가 사실은 딴 스카프를 입고 이걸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건 좀 음, 리투아니아 린넨이에요. 아주 아주 찐보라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아주 찐보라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연보라 스카프를 하면 이쁘겠죠. 여기는 이제 뭐 겉에만 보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코디하느라고 한 게 아니니까 겉에만 보시고, 뭐 이렇게 같은 그, 그 같은 계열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쁘지는 않은데요. 좀 더 멋스럽게 이제 나만의 방법으로 또 연출을 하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두 개 한 게 이쁘다는 얘기 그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에서 그 기장을 다르게 해요. 이거 제 생각인지 모르지만 이게 훨씬 더 세련돼 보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시지만 이제 좀 더 저기 되면 이것도 돌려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는 어, 치마 아니고 이렇게 좀 살짝 청바지나 이렇게 달라붙는 바지 있죠. 그런 바지 입으시면 조금 더 이쁠 것 같아요. 이 치마보다는.
어, 왜냐하면 치마의 무게보다는 요게 더 가볍거든요, 무게가. 근데 이 치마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이 치마는 이제 아주 그 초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을 만큼의 이런 두께감도 있기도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덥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면이거든요. 어. 이건 리투아니아 린넨도 색깔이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이쁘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제 생각에는 회색이나 여기 지금 제가 갈아입으려고 그러다가 귀찮아서 <laughs> 귀찮다 그러면 좀 죄송하지만 어 그냥 진행을 하는데요. 요 톤에 비슷한 그 에코를 한 게 있어요. 그걸 사실은 그걸 갈아입고 이렇게 했으면 더 이뻤을 텐데 일단 옷만 보세요. <laughs> 그래서 이 베스트는 오오육육 입으시면 될 거예요. 오오육육. 어. 리투아니아 린넨이고요. 이거는 제가 어, 여러분에게 이십이만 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어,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게 어, 통바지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남성복을 한번 해봤어요. 남성복 어, 셔츠를 한 서너 벌 정도 준비했고요. 남자 배기 바지를 <laughs> 좀 한번 해봤어요. 어, 제가 그 미술관을 갔는데 그 관장님이 바지를 입고 있는데 멋스럽더라고요, 그 바지가. 그래서 내가 어, 그 바지 좀 찍자고 해서 <laughs> 찍어가지고 바지를 만들었는데 어, 재밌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 남성분들도 이제 간혹 문의를 하시기도 하고 주위에서도 또 많이 구입도 해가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어, 다음번 파스에 그 통바지, 면 통바지면서 이렇게 포켓도 있고 또 배기바지, 또 그 치마 뭐 이렇게 또 세트로 된 바지 또 하나, 그 먼저 지난번에 판매돼 가지고 굉장히 아쉬워했는데 원단이 찾아보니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다시 하나 또 만들었어요. 그걸 제가 또 어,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